크리스마스니까 집에 있는 반짝이들을 모두 모아서 반짝이 경연대회를 열기로 했어요. 찾아보니까 반짝이 잉크, 데코마커, 반짝이 붓펜, 그리고 호일 캘리그라피를 하는 호일과 글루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글루펜으로 한번 써보려고요. 호일 캘리그라피 한번 해보려고요. 자, 이렇게 호일을 옆에다 두고 먼저 글루펜으로 글씨를 써줍니다. 뭘 쓸까 하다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쓰기로 했어요. 한자 한자 꾹꾹 눌러서 정성껏 써줘야 풀이 안 묻는 부분이 없겠죠? 이렇게 다 쓴 다음에 풀을 약간 말려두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풀은 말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바로 호일을 붙여줬어요. 호일의 끝부분을 가운데다 하면 다음에 쓰기가 어려우니까 끝부분에다 대고 문질러줍니다. 이게 너무 세게 문지르면 풀칠 안 한 부분까지 호일이 묻어나는 경우도 있어서 적당히 세게 이렇게 문질러주고요. 꼼꼼하게 안 묻은 데는 없게. 근데 손톱으로 문지르거나 이러면 딴 데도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세게 이대로 굳을 때까지 두었다가 뗍니다. 저는 게임 한 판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떼주면 예쁘게 깔끔하게 글씨가 완성되었네요. 이게 말리는 게 오래 잘 냅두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는 반짝이 붓펜입니다. 근데 얘는 오래 놔둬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잉크가 다 떨어져서 그런 건지 뭐 잘 나오진 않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데코마커를 한번 해봤어요. 데코마커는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어 준 다음에 앞에 팁을 꾹꾹 눌러서 쓸 수 있어요. 어, 지금 써보니까 위에 거랑 확실히 다르죠? 호일 캘리그라피는 각도에 따라서 반짝이는 게 잘 보이고 안 보이고 했었는데 데코마커는 각도랑 상관없이 반짝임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라고 썼으니까 옆에 트리도 조금 그려주고 키가 큰 트리는 세모 세 개를 그리고 작은 트리는 세모 두 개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데코마커 다른 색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흔들고 흔들고 꾹꾹 눌러서 한번 나무 둥치, 나무 부분, 트리의 나무 부분을 그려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는 이것도 붓펜인데 어, 아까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긴 한데 음, 좀 이름이 다른 제품? 모양이랑 이름이랑 다른 제품. 이것도 금색이거든요. 이건 근데 이 회사에서 나온 거는 둘 다 그런데 종이에 이렇게 싹 먹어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금색인데 금색처럼 안 보이고 그냥 반짝이 풀처럼 보여요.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세 개가 종류가 확연히 다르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펄 잉크를 한번 써볼 거예요. 이건 금색 잉크예요. 처음엔 이렇게 우유랑 펄이랑 섞인 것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흔들고 나면 서로 균등하게 섞여요. 흔들 때는 따각따각 소리가 날 때까지 흔들어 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섞이고 난 다음에 사용하면 되는데 잉크라서 펜으로도 쓸 수 있는데 오늘은 붓으로 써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묻혀서 쓰면 잉크에 물이 들어가니까 그냥 붓에다가 바로 찍어서 쓸 건데요. 일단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봤어요. 똑같은 금색인데 위에 거랑도 다르고 아래 트리 위에 별이랑도 다르죠.
그리고 얘는 막 흔들어서 섞은 거라서 빨리 안 쓰면은 다시 깔아앉아서 다시 묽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흔든 다음에 마음이 조급하게 빨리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저기다가 별도 그려줬어요. 지금 그려지고 있는 느낌을 보면 위에 있는 호일 캘리그라피보다 밑에 있는 데코마커로 그린 거랑 좀 더 비슷하죠. 근데 실제로 봤을 때 반짝이들이 막 그 안에 반짝반짝 거리고 있어서 밑에 데코마커는 약간 평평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애기들이랑 뭐 꾸미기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보면은 반짝반짝이들이 그 안에 질감처럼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찍어서 또 그려주고, 요게 많이 묻히면 또 많이 반짝이고 조금 묻히면 조금 반짝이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트리 위에도 전구처럼 장식을 해줬어요. 잉크라서 동글동글하게 맺히기 때문에 겹쳐서 하거나 뭐 이렇게 까만 종이 위에다 하거나 어떤 종이 위에다가 해도 잘 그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다른 것들도 그렇겠지만. 자, 이렇게 하나씩 다 써봤는데요. 각자 반짝이는 게 다 다르죠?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